칠성묘법연화경 <clears throat> 경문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이 가운데에는 이미 여래의 전신이 있음이니라. 이 탑에 응당 일체의 꽃과 향과 영락이며 정계 당번 기악과 노래를 불러서 공양 공경하고 존중 찬탄하라. 만일 사람이 이 탑을 얻어보고 예배하고 공양하면 마땅히 알라. 이들은 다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가까움이니라. 약왕아, 많은 사람들이 재가이거나 혹은 출가하여 보살도를 행하며 만일 이 묘법연화경을 보고 듣고 읽고 외우고 써가지고 공양하지 않는 자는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보살도를 잘 행하지 못함이라. 만일 이 경전을 얻어 듣는 자는 즉 능히 보살도를 잘 행함이라. 묘법연화경에 그 공양 예배하고 또 찬탄하고 받아가져서 믿고 배워나가면 그 보살도를 실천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부처님의 지혜가 가깝게 있다 하는 것을 알아라 하는 뜻이 됩니다. 재가자나 출가한 사람이 이 묘법연화경을 믿고 실천하는 사람은 선근을 짓는 것이 됩니다. 또한 이 법을 믿고 따르면 인업, 즉 참고 견디면서 행하는 그것이 되면은 보살도를 바르게 행하고 있다는 것이 된다는 뜻입니다. 중생이 불도를 구하는 자가 있어 이 묘법연화경을 혹은 보고 혹은 들으며 듣고 믿고 해석하며 받아가지는 자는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가까움이라. 약왕아, 비유하건대 만일 사람이 목이 말라 물을 구하고자 높은 언덕에다 우물을 파서 이를 구하되 아직 마른 흙을 보면 물은 아직도 먼 것을 아느니라. 공을 들여 쉬지 아니하여 차차 젖은 흙을 보고 드디어 점차로 진흙에 이르면 그 마음에 결정코 물이 가까움을 알리라. 보살도 또한 이와 같아서 만일 이 묘법연화경을 아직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하며 아직 능히 닦아 익히지 못하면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 거리가 아직도 멀음이라.
만일 듣고 해석하며 생각하고 닦고 익히면 반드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이르리라. 어찌하여 그런고 하면 일체 보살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 다 이 경에 속함이니라. 이 경은 방편의 문을 열어 진실의 상을 보이느니라. 이 묘법연화경의 장은 깊고도 견고하고 아득히 멀어서 능히 이루는 사람이었거늘 지금 부처님이 보살을 교화하여 성취시키고자 열어 보이시느니라. 약왕아, 만일 보살이 있어 이 묘법연화경을 듣고 놀라고 의심하고 두려워하면 마땅히 알라. 이는 새로 발심한 보살이니라. 만일 성문의 사람이 이 경을 듣고 놀라고 의심하고 두려워하면 마땅히 알라. 이는 증상만자이니라. 이 내용은 인행, 즉 참고 견뎌내는 행으로 인해서 지어진 그 과보를 밝히신 가르침이 됩니다. 묘법연화경은 부처님의 근본 지혜이기 때문에 경전을 보고 듣고 공양하면 인행이 구족하게 되기 때문에 바로 이해하고 통달하게 됨으로써 부처님의 지혜가 열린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경문에서 가까이 보면 묘법연화경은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비유로서 높은 산에서 우물을 파는 비유를 설하신 것이 됩니다. 이것은 법화경의 7가지 비유 중에서 하나인데요. 법화경의 비유는 그 3궤 중 하나로서 관문과 교문으로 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로 관문에 대해서 비유를 보게 되면 비유의 내용 중에서 고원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높은 산이라는 뜻이죠. 이 중생의 마음에는 항상 모든 번뇌 망상에 젖어 있는 것에 비유한 것이 됩니다. 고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우물을 파는 것은 이미 알고 있지만, 내가 알고 있지만 그 알고 있는 지혜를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닦아 나가는 것에 비유한 것이 됩니다. 맑은 물을 얻는다고 했죠. 맑은 물을 얻는 것은 무슨 뜻이냐 하면 진리를 깨닫는 것을 비유한 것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 방편의 뜻과 진실의 뜻에서 보는 것이 서로 다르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됩니다. 이 통교의 가르침에서는요, 마른 흙을 간해지라고 해서 젖은 흙은 이제 성지라고 합니다.
마른 흙은 간해지라고 하고 젖은 흙은 성지라고 합니다. 그 성지는 그 성품성자를 말하는 겁니다. 이 맑은 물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하면 사제법인 고제, 집제, 멸제, 도제를 보는 견도라고 합니다. 또 별교의 입장에서는요, 종가입공이라 해서 사주지라는 번뇌를 끊어버리는 것이 되기 때문에 마른 흙이 나오지만 쉬지 않고 파게 되면은 궁극에는 젖은 흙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을 비유한 것이 됩니다. 또 이제 원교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또 다르겠죠. 땅을 파서 점차로 젖은 흙이 나오는 것은 비공비가라고 해서 다시 말하면 공도 아니고 가도 아닌 것으로 본다는 뜻이 됩니다. 이 사주지의 모든 번뇌 망상이 다해서 무명이 나오지 않고 말하자면 어두운 것이 나오지 않고 비슷한 깨달음을 얻는 것은 진흙이 나오는 것에 비유한 것이 됩니다. 또 화엄경에서는요, 그 화엄경에서 보게 되면은 부처가 되는 경계가 52, 즉 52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10주 중에 10주라는 것이 있습니다. 10가지 10주가 있는데요. 이 10주 중에 초주에 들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무명을 없애는 것이 있는데요. 이 경계는 진흙이 깨끗한 것이 되고요. 맑은 물을 얻는 것입니다. 이것은 중도를 본 것에 비유한 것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관문으로 볼 때도 소승경인 아함경과 반야경 그리고 이 화엄경의 경계는 법화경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법화경을 능가할 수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교문에 대해서 이 교문에서 법사품의 그 비유를 보게 되면요. 흙이라고 한 것은 경전의 가르침의 뜻입니다. 또 흙은 중도를 비유한 것인데요. 경전의 가르침은 이 중도를 나타낸 것인데 이 흙은 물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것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장교인 가르침으로 보게 되면요. 중도를 밝히지 못하고 방등경과 그 방등 12부경이죠. 그리고 대반야경은 방편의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중도를 그 방편의 가르침으로서 뜻으로서 중도를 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른 흙에서 젖은 흙을 보는 것에 그냥 비유한 것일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법화원교는, 즉 묘법연화경의 그 가르침은 무상도를 설한 가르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역을 보는 것이 되죠. 그리고 그 법화경의 가르침, 즉 묘법연화경의 가르침을 받아 가짐으로 인해서 중도를 깨닫고 불성을 바로 보는 것이 되니까 맑은 물과 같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즉신성불한다 하는 방편품의 구절이 있습니다. 이 즉신성불한다는 큰 뜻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 묘법연화경에 한한다는 뜻이 됩니다. 이 묘법연화경이 아니고서는 결코 성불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묘법연화경은 보살 수행과 불도를 구하는 근본이 된다 하는 것을 밝히신 가르침이기 때문입니다. 묘법연화경은 방편의 가르침인 무량의경으로서 문을 열고 진실한 상인 실상을 보인다 하는 것을 밝히신 가르침입니다. 또 이 경은 보살을 가르친 법인데요. 보살이 불도를 성취하고자 하면, 성불하고자 하면 반드시 이 묘법연화경만이 불도를 이룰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경을 보고 듣고 두려워하는 자는 처음으로 발심한 보살이라고 하시고, 만약 출가한 성문인 스님이 묘법연화경을 보고 듣고 의심하고 두려워하는 자는 증상만자라고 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묘법연화경을 두고 비방한다거나 묘법연화경을 설하는 사람을 두고 그 의심을 하고 비방하게 되면 이런 자들은 증상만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또 이 묘법연화경을 설하는 사람을 의심하고 비방하는 자를 두고 하신 말씀이라고 명백하게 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수승한 스님들만이 묘법연화경을 공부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그 잘못된 말을 하는 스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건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약왕아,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여래가 멸도한 후에 사부대중을 위하여 이 묘법연화경을 설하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응하여 설할 것인고? 이 선남자 선여인은 여래의 방에 들어가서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자리에 앉아서 이에 응하여 사부대중을 위해 널리 이 경을 설할지니라. 여래의 방이라 함은 일체 중생의 대자비심이 이것이니라. 여래의 자리라 함은 일체의 법공이 이것이니라. 이 가운데 편안히 머무른 연후에 게으름을 내지 않는 마음으로 모든 보살과 사부대중을 위하여 널리 이 묘법연화경을 설하느니라.
뭐 간단합니다. 부처님 말씀 그대로 우리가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묘법연화경을 설하고자 하면 반드시 자비심을 가지고 설해야 하고, 또 어떠한 박해나 시기 질투를 받더라도 그것을 참고 견뎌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자리에 앉아서, 즉 말하자면 진리의 입장에서 중생을 위해서 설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자기 개인의 사심을 가지고 이 법을 설해서는 결코 안 된다 하는 뜻입니다. 내가 다른 나라에서 변화한 사람을 보내어 그를 위하여 법을 듣는 대중을 모으며, 또는 변화한 비구 비구니 우바새의 우바이를 보내어 그 설법을 듣게 하리라. 이 모든 변화인은 법을 듣고 믿어 받으며 순종하여 따르고 거역하지 아니하리라. 만일 설법하는 사람이 고요하고 한적한 곳에 있으면 내가 이때 널리 하늘과 용귀신 건달과 아수라 등을 보내어 그의 설법을 듣게 하리라. 내가 비록 다른 나라에 있을지라도 때때로 설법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나의 몸을 얻어보게 하며, 만일 이 경의 구절을 잊어버리면 내가 돌아와서 설에 구족함을 얻게 하리라. 이제 경문 중에서 내가 비록 다른 나라에 가 있을지라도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부분은 무슨 뜻이냐 하면, 부처님께서 다른 국토의 중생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응신으로, 즉 말하자면 화신으로 화현하실 때를 비유한 뜻이 됩니다. 예. 다시 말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우리 사바세계에 몸을 놔두셨습니다. 그런 것과 비슷하다. 그러나 다른 국토에 가서도 그렇게 하신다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때때로 설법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나의 몸을 얻어보게 한다라고 하셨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이 법화경을 통달하게 되면 항상 법신불, 즉 그 진리를 말한 것이죠. 이 법신불이 머무는 상적광토, 즉 진리의 세계에 부처님이 계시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중도를 증득한 과보의 세계인 실보토에서 상주하시는 보신여래를 보게 된다 하는 뜻이 됩니다. 보신여래라는 건 지혜를 말하는 것이죠. 예, 이것은 실제는 그 법신, 보신, 이것은 진리와 지혜인데 하나입니다. 네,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분리해서 설명을 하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중생과 성인이 함께 살아가는 이 동거토라는 곳에서 천만억의 응신의 부처님이 계시는 것을 눈앞에 있는 것처럼 보게 된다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건 이제 지금부터 한 번 더 게송으로 이제 말씀을 펴고자 말씀하시는 것이 됩니다. 그때 세존께서 거듭 이 뜻을 펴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시되 모든 해이한 마음을 버리고자 할진대 마땅히 이 경을 들을지니라. 이 경은 얻어 듣기 어려우며 믿고 받아 가지는 자도 또한 있기 어려움이니라. 어떤 사람이 목이 말라 물을 구하여 높은 언덕을 파되 마른 흙을 보면 물의 거리가 아직 먼 것을 알 것이며 점차로 축축한 진흙을 보면 결정코 물이 가까움을 알리라. 약왕아, 너는 마땅히 알라. 이와 같이 모든 사람들이 묘법연화경을 듣지 못하면 부처님의 지혜와 거리가 심히 머니라. 만일 이 깊은 경을 들으면 성문의 법을 결정에 마치느니라. 이는 모든 경의 왕이니 듣고 밝게 사유하라. 마땅히 알라. 이 사람들은 부처님 지혜에 가까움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이 경을 설하려 하면 마땅히 여래의 방에 들어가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자리에 앉아 대중에게 대하되 두려울 바가 없이 널리 분별해서 설할지니라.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이제 비유를 이제 그 법사품의 비유를 한 번 더 이제 말씀을 하시게 되는데요. 성문의 경계를 벗어나서 대성의 경계에 들고자 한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뜻으로 만일 이 깊은 그 경을 들으면 성문의 법의 결정에 마치느니라 라고 하신 겁니다. 이렇게 이 묘법연화경을 설하는 사람의 공덕과 이 경을 설하는 방법을 찬탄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경을 설하는 사람을 따라 배워야 한다는 것을 당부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법을 설하고자 하면 반드시 대자비심으로 설해야 되고 인욕한 마음으로서 참고 견뎌내면서 이 법을 설해야 된다. 왜냐? 이 경을 설하게 되면 온갖 박해와 음해를 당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참고 견디면서 설해야 된다. 또 이 경을 설할 때는 반드시 부처의 마음에서 여래의 마음으로서 마음을 가지고 설해야 한다 하는 뜻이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은 이 묘법연화경이 그 법사품 대한 내용을 잘못 이해하게 되면, 받아들이게 되면 그 법을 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묘법연화경을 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조건 공양, 공경, 찬탄해야 한다는 것으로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알아야 하실 것은 이 묘법연화경은 사견으로서 그 자기 자신의 그 이익과, 즉 말하자면 사심을 가지고 이 묘법연화경을 설하게 되면 결코 그것은 증상만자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묘법연화경은 반드시 부처님의 대자비심과 부처님의 그 불도를 배우고자 하면은 반드시 참고 견뎌내면서 그 부처님의 마음으로 이 법을 설하는 것에 대해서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불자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 그 묘법연화경 법문을 듣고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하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 끝 구절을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설법하는 사람이 적막하고 사람의 소리가 없는 공안한 곳에서 홀로 이 경전을 읽어 외우면 내가 그때 청정한 광명신을 나타내며 만일 경의 구절을 잊어버리면 설에서 통닉해야 하리라. 만일 사람이 이러한 덕을 갖추고 사중을 위해 설하며 고요하고 한적한 곳에서 경을 읽고 외우면 다 나의 몸을 얻어보리라. 만일 사람이 고요하고 한적한 곳에 있으면 내가 하늘과 용왕, 야차, 귀신들을 보내서 법을 듣는 대중으로 하리라. 이 사람이 법문설하기를 즐겨하며 분별하되 걸림이 없으면 모든 부처님이 호념하시는 고로 능히 대중을 기쁘게 하리라. 만일 법사를 친근하면 속히 보살도를 얻을지며 이 법사를 순종하여 따라 배우면 항하사의 부처님을 친근하리라. 이렇게 해서 법사품의 그 설법을 마치시게 됩니다. 불자 여러분, 이 법사품을 들으시고 이해가 좀 안 가는 부분들이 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이해를 못하겠다고 하는 것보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진실하게 받아들이고 믿고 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불교는 부처님의 가르침이지 조사, 선사, 논사의 가르침이 부처의 가르침으로 들어서는 결코 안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법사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실상묘법연화경.